아이고, 우리 은재 수고했다. 은재야, 뭐 한 곡 더 칠래? 해볼까? 선생님 기다려줄게. 준비해봐. 옳지?
할 수 있는 데까지요?
응, 우리 은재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. 첫 박에 조심해서 치봐. 몸도 리듬에 따라 맞춰보자. 괜찮아, 괜찮아. 또 해봐. 강약 하면서. 괜찮아, 은재야. 그래, 그래, 그래. 잘했어. 우리 추석 세고 또 와서 열심히 해가지고 또 올려보자. 너무 잘했어. 재밌지? 즐겁게 해야 된다, 피아노는. 응.